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중고급 수준의 사활 두 문제 공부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고요. 흑이 둘 차례입니다. 자, 백을 잡으러 가는 문제겠죠. 자, 일단 여기 한 점을 잇는 것은요. 백이 이제 이렇게 한 집을 내면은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죠. 붙일 수가 없습니다. 단수를 맞으니까. 여기서 백은 조심해야 되는 거는 무심코 여기서 선수겠지 하고 나갔다가는요. 이거 한번 맞고 잡힙니다. 살 수 있는 궁도가 나오질 않죠. 조심해야 됩니다. 어찌됐든 있는 것은 이걸로 백이 삽니다. 자, 그러면 치중을 먼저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걸 따버립니다. 이걸 끌고 나와야 되는데요. 나오고 나오면 이게 나오면서 단수에 걸리기 때문에 결국 이어야 되죠. 차단이 되니까 이것도 잡을 수가 없죠. 그러면 그냥 막는 건 어떨까요? 그냥 동그라미 치면 그만입니다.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죠. 자, 요 백을 잡으러 가는 수는요, 여기가 적급수입니다. 자, 한 점을 때린다면은 찌릅니다. 막을 때 파오하고요. 단수 치면 나옵니다. 자, 자충이 걸렸기 때문에 못 들어오죠. 그러면 백이 먼저 나가면요, 그때도 이렇게 갑니다. 자, 여기를 두면은요, 이때 단수를 치면 그만이죠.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때 이 비록 요 한 점을 살려올 수 없지만 이거 젖혀놓게 되면은 집이 날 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한번 밀어놓고 이렇게 막는 정도인 것 같은데요. 이를 살려옵니다. 이거 단수 받아주는 거죠. 두 점밖에 못 따냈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이쪽으로 딱 뛰게 되면은 백이 집이 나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역시 백을 잡으러 가는 문제인데요. 이게 좀 자충에 걸렸기 때문에 어, 그걸 잘 이용해야 됩니다. 자, 일단 급소로 보일 수 있는 곳은 이제 이쪽을 파워를 먼저 하는 수와 그리고 이쪽을 뛰어 들어가는 수 정도가 되겠죠. 뭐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것으로서는 뭐 할 수가 없죠. 여기가 지금 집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이제 확실히 파워를 못하니까 단순히 둬서는 안 되고요. 뭔가 수작을 부려야 됩니다. 자, 일단 이쪽으로 먼저 가면은 백이 받아줍니다. 자, 요렇게 한 칸을 뛰어 들어가서 차단을 하면요. 이렇게 두어서 여기를 끊을 때 있게 되면 정확하게 양자충에 걸렸죠. 이것은 흑이 알기 쉽게 백을 잡은 것 같은데, 자, 문제는 이렇게 됐을 때요. 백이 이렇게 뒤로 물러섭니다. 자, 이거 살려와야 되는데요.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 한 점을 살리질 못하기 때문에 여기 두 집 나고 살아버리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 백이 흑이 그렇다고 뭐 색다른 방법이 있나요?
없죠. 이렇게 두더라도 이걸 단수 치면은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그냥 이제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죠. 자, 이것도 이렇게 잡는 것은 당연히 이렇게 되면 양자충입니다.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또 이렇게 잡는 것도 위험합니다. 이렇게 젖히는 순간에 막지를 못하죠. 이걸 따내야 되는데 옥집이 되니까 이 모양에서 살릴 수 있는 수는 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쪽으로 두게 되면은 그때는 따내는 거죠. 지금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기 때문에 살게 됩니다. 그럼 모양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이 교환을 먼저 하고 두는 게 백한테 이렇게 두는 선택권을 주면서 이거 자충이 된 셈이 됐죠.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교환이 대악수입니다. 그거 없이 그냥 가야 되고요. 차단할 때 그때 이 수순을 밟으면은 정확하게 양자충으로 잡을 수가 있죠. 자, 백이 여기서 아까처럼 뭐 이렇게 뒤로 물러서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자충 교환이 없기 때문에 백이 먼저 두더라도 집날 수 있는 모양이 안 되죠. 뭐 이렇게 두더라도 그냥 치중하면 그만이고 그냥 이어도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수순 여기를 먼저 가고 가는 것은 요것 때문에 살았죠. 그래서 여기를 먼저 교환했을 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면 양자충으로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한 두 문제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 갖고 옵니다. 감사합니다.